와줘서 고마워. 어서 시작하자.
악! 좆됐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음료를 가져왔으니
십육이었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아, 정말 지랄이 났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어차피 데미지 못 줄일 듯? 아, 줄걸. 쓰면 일 줄였, 일 줄였네. 이거 두 개인지는 몰랐네. 두 개 사고 렙업을 찍는구나. <laughs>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야, 상점이 근데 나보고 게임 하지 말고 나가라는데. 이거 맞냐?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명인해야겠는데.
차가운 하수인들이요? 곧 나가요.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얘는 뭐 이런 걸 하고 있냐 근데. 뭐 이거 없네. 뭐하는 친구야? 언데드 하는 것도 아니고 저게 뭐하는 개짓거리래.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아, 근데 반사가 맛있는데 이건. 이거는 반사가 맞는 것 같다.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진짜 이번에야말로 모루덱으로 등락을 찍을 수 있다고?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이걸도 뭐야 이거. 진짜예요? 진짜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나한테 환가 표시 안 떴던 것 같은데. 떴었구나.
됐다 됐다 비겼다. 어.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듣기 좋은 닭기 소리.
난 저기로 가겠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하수인 안녕.
까보고 생각해야겠는데.
네가 그리울 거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듣기 좋은 닭기 소리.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아, 남 좀 고민을 너무 많이 했다. 일단 아키모노 덱 갈 순 있잖아요. 다 왔어. 아, 이게 고민이 많이 되냐 이게. <laughs> 다리가 이거 명인 데리고 가려니까 너무 뻔해. 아키모노 쓸 거면 이거 이렇게 정해놔야 되니까 빡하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너가 풀렸어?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점물이요? 아, 그냥 이거 할래. 점물이요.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아니야, 틀린 거야.
뼈가 늘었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듣기 좋은 악기 소리.
얘네 왜 이러고 죽었냐? 얘네 왜 이러고 죽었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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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어... 먹기로 생각해볼까? 떴어. 어쩔 수 없지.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안 죽었으면은 저거 할라 했는데. 버섯도 찾아야 되는데. 아,
난 저기로 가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하수인 안녕.
살려주세요.
네가 그리울 거야. 난 저기로 가볼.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뭐 이거면 두 장이야 미친놈들아. 이봐 잠깐만. 아!
난 저기로 가볼.
아!
잘 풀리고 있네.
몰록이 더 좀 무서워요. 몰록 날먹 제대로 만들어 오면 걔한테는 못 이겨. 여기 몰록 하나 있네. 몰록 둘이야. 어, 한 놈 갔다. 한 놈 남았다. 몰록 벌써 만나버렸다.
깊은 승리였어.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그럴 줄 안 쓸게요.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
내 취한 그대 내 모자의 골드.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아, 너무 오래 걸려. 것 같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너무 오래 걸리는데?
다 기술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만 때려, 씨발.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근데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 진짜, 씨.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야, 털어, 이거 털어. 어. 야, 미치겠네, 씨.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야, 하루 종일 참았다 끝나는데, 이거. 야, 명이 너무 많긴 한가 봐. 하루 종일 참았다 끝나. 어떡해. 그니까요. 근데 버섯 나오기 전까지 나 못 팔아. 버섯까지 뽑아야 돼. 브라를 안 쓰면은 사실 시간 개 많은데 브라까지 쓰니까 돈이 무한이어서 그래.
또 이겼어? 대박이야!
몰라, 진화시켜. 버섯 어디 갔어? 아, 황금이 먼저 떴는데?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건네. 손에, 손에 몇 장이야?
딱 필요했던 거야.
더 떴다.
보이는 모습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이거 하고 있어야 되는데.
듣기 좋은 악기 소리.
안 먹으면 살게요. 안 먹었다. 안 존나 없어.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없는데요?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찍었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손에 지금 이거 쟁여놓은 거 보이죠? 아, 이 정도 여유가 있어. 쟁여놨다고 지금.
또 이겼어?
어, 풀렸다. 아, 몰라. 명인 쓰리베러카. 잘 먹이셔? 그래, 이런 거 막사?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뭐야, 저건 또 왜 황금이야? 아무거나 살게요. 중요한 건 피지컬인데, 이제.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으아, 이발. 없어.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듣기 좋은 악기 소리.
안해, 니를 찾았잖아.
다시 돌아가렴.
씨발, 그만해봐.
겁없는 하수인아.
치건데.
내가 한 거 아니야. 비켜라고.
난 저기로 가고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또 이겼어? 대박이야.
저거 다 써야 됐는데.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무 때나 꼭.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얘도 잡아야 돼요. 다 잡아야 돼, 어차피. 아무거나 빨리 줘. 아, 방어도 때문에, 씨. 야, 잘못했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하기가 좀 오래 걸려요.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듣기 좋은 타악기 소리.
일 등이야, 일 등!
버섯 왜 안 나와, 근데? 버섯 어디 갔어? 아, 다 날먹하고 있어, 이 사람들. 날먹 시스트 좀 나가라, 진짜. 온 다 날먹만 쳐하고 있냐. 버섯 찾으려고 지금 존버해놓은 건데, 이거. 어디 갔지?
또 이겼어? 대박이야!
아이씨, 나 무섭다, 이제. <laughs> 신난다, 신나. 와, 신난다, 신나.
네가 분위기 있을 때가 좋아.
뚜시, 뚜시. 뚜시, 뚜시. 다리가 없대. <laughs> 이펙트가 안 끝나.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약한데? 님들아 마지막에 피지컬은 열심히 썼거든요? 버섯이 상점에서 안 나온 건 어쩔 수 없는데. 마법의 버섯 이 친구요. 아, 두 배 두 배 하려고 지금 모아놨는데 안 나와. <laughs> 두 배 두 배 하려고 모아놨는데 진짜 안 떠. 이제 뭔가 맛이 좀 아쉬운데?